현실이 꿈이고 꿈이 현실 같아. 눈을 뜨고 꿈을 꾸는 것만 같아.
사람들은 이걸 사랑이란 말해. 내겐 낯선 떨림. 하늘과 땅이 서로 뒤바뀐 채 내 맘이 하늘 위를 걷던 그때 어디론가 떨어질 것 같던 내게 누군가 말을 했지. Dreaming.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는 부산에 있는 그랜드 조선 호텔이에요. 선크림은 아이포 데일리 선크림. 이제 나가기 전에 get ready 찍으려고 화장하고 있어요. 여기 호텔인 거 티내려고 안에 잠옷 입었으면서 샤워가운 <laughs> 입었어요. 진짜 어이없죠. 선크림 바르고 저는 요즘 쿠션을 초점이 잡히고 있는 거지. 쿠션을 두 개를 쓰는, 어머 이거는 팩트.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 17호 이거를 일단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솔직히 여행 get ready는 뭐 화장 스킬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리얼 진짜 준비하는 느낌이 나야 되기 때문에. 오, 귀신 같은데? 이제 오늘이 둘째 날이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호텔을 옮겨요. 여기서는 하루만 묵고. 그래서 가기 전에 딱 get ready를 찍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두 번째로 이제 옮기는 호텔에 생김새를 아예 몰라요. 어딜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왜냐면 친구들이 예약을 했는데 완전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곳이래요. 헤라 블랙 쿠션 13N1 이거를 안쪽에만 한번 얇게 깔아줘요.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곳이라고 그 말에 제가 유혹당해가지고 지금 여행을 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그날 당일까지 내가 어떤 호텔인지 모르게 해달라고 그냥 가서 보고 싶다고 해서 저는 아예 어딘지도 몰라요. 그냥 광안리에 위치해 있다는 것만 아는데 그래서 친구들한테 들어가자마자의 진짜 리액션 찍어달라고 부탁을 했죠. 여기 영상에 담아야지. 방금 쓴 네이밍 쿠션은 좀 피부에 착 달라붙는 광택 느낌인데 이거 헤라는 좀 매트해가지고 얼굴 전체에 깔면 좀 매트해요. 그래서 안쪽에 기름이 많이 나오는 부분에만 이렇게 올리고 그리고 헤라가 좀 더 밝은 컬러여서 하이라이트 주는 느낌도 주는 거죠. 바이바닐라 트루트릭 브로우 팔레트 2호. 저 브러쉬 챙겨온 거 보세요. 설리반 이거 칫솔 케이스인데 여기다가 브러쉬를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지금 빨리 준비해야 돼서 화장에 대한 별다른 설명은 안 할게요. 호텔 get ready가 진짜 너무 찍고 싶었는데 꼭 호텔만 가면은 사람이 늘어지고 귀찮고 제가 이태원에 있는 몬드리안 호텔에 또 호캉스를 갔다 왔었어요. 일주일도 안 됐다. 근데 그날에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귀찮고 그래서 안 찍었어요. 하지만 오늘은 어떻게든 꼭 찍어보려고 친구들한테 미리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화장실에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먼저 씻어줬어요. 눈썹 그린 걸로 애교살. 이렇게 진해도 놀라지 마세요. 어차피 아이섀도우 바르면 다 연해지니까. 시간이 조금 체크아웃 시간 때문에 조금 촉박해서 에뛰드 하우스 아이즈 컬러링 브로우 카라 5호 애쉬 브라운으로 앞부분에만 살짝 밖에서 친구들 화장하면서 있어갖고 살짝 시끌벅적합니다. 쉐딩은 투풀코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 땡 쉐딩 모던 컬러예요. 이거 봐요, 펜 봐. 이제 저는 내일 친구들이랑 헤어지면 체리한테 갈 거예요. 체리가 너무 보고 싶은데 마침 친구들이랑 부산 여행을 오게 돼서 체리한테 나 이때 부산 여행 가는데 간 김에 너네 집에 갈게. 너 스튜디오도 구경하고 가서 사진도 찍고 해도 될까? 이랬는데 체리가 너무 좋다 해서 바로 갑니다. 얼굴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이거는 어반디케이 백톡 아이 앤 페이스 팔레트예요. 이렇게 생긴 거. 가운데 거울 들어있고 양쪽에 이렇게 컬러들이 있어요. 요 두 번째 컬러랑 첫 번째 컬러 섞어서 제가 원래 렌즈를 이렇게 좀 선명한 걸 안 꼈었는데 사진 찍을 때 선명한 걸 끼면은 되게 눈이 동글동글하고 흰자도 선명해 보이게 나오더라고요. 빨리 해야 되니까 이거 세 번째, 네 번째 <laughs> 그냥 이렇게 막 섞어요. 그냥 막 섞고 손등에 한번 톡톡 한 다음에 같은 컬러로 이렇게 중앙 부분에만. 블러셔는 여기 있는 게 블러셔 컬러긴 한데 그냥 여기 섀도우 이렇게 4개 섞어서 이렇게. 그리고 뷰러. 부산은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서울이나 강릉에서는 너무 추워서 막 패딩을 입고도 오들오들 떨고 다니는데 여기는 오들오들 떠는 정도는 아닌데 밤에 바짝 찝고 이거 픽서 에뛰드 하우스 픽서. 아니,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제가 계속 7시 반에 깨는 거예요. 애들이랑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너무 심심해서 제 유튜브에 있는 미대생의 일상 그거 <laughs> 브이로그를 1편부터 돌려봤어요. 재밌던데? 오랜만에 보니까. 아이라인은 이거 새로 샀어요. 웨이크메이크 철벽 브러쉬 아이라이너 다크 브라운인데 제가 맨날 머지 것만 쓰다가 얘를 샀는데 괜찮은 듯. 아, 아이라인 먼저 하면 안 되지. 맥 허니러스트 요거를 이렇게 눈 앞에 제가 링크 여기 걸어둘게요. 그 영상 보시면 이제 제가 이거 하는 거 자세하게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눈 앞에 트는 거. 화장법은 그 영상 참고하시면 돼요. 거기에서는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데 겟레디는 빠르게 준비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아까 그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 그리면서 앞트임까지 하겠습니다. 머지보다 조금 더 그리기 힘들어요, 초보자분들한테는. 머지는 약간 조금 초보자도 자유롭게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앞트임 해줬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이거 화장법 다 그 영상에 있어요.
이렇게 아이라인 그렸습니다. 아이라인 블렌딩 하면서 뒤밑트임까지 할 거예요. 끝에 있는 세 가지 컬러 섞어가지고 해줄 거예요. 아이라인을 블렌딩 해주면서 밑까지 이어주고 뒤를 일자로 그은 다음에 풀어주기. 앞라인도 블렌딩. 이렇게 해주면 아이 메이크업은 거의 다 완성인데 이것도 나왔구나. 이거는 3CE 아이스위치 제품이랑 이거는 데이지크 스탈릿 글리터 파우더 문스톤인데 저번 영상이랑 똑같아요. 요거 이렇게 찍어서 바르기. 문스톤이 진짜 너무 예뻐서 오늘은 광안리 가는데 진짜 웃겨요. 지금 저희들이 온 여행이 J 한 명에 P 2명이거든요. MBTI. 근데 모든 스케줄을 이제 J가 원하는 대로 짰어요. 왜냐면 P들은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지. 우리 P들은. 그래가지고 J가 원하는 대로 스케줄을 짜고 저희가 각각 원하는 거를 하나씩 하는 식인데 다른 친구가 물떡을 원했고 저는 아직 원하는 게 없어서 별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어묵땅? 해운대 어묵땅 거기가 조금 가고 싶어서 오늘 아침에 말했는데 오케이 해줘가지고 뭔가 거길 갈 것 같은? 이렇게 글리터까지 하고 이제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메이블린 글로썰 마스카라 브라운 컬러. 저는 P랑 가는 여행도 좋아하고요. J와 가는 여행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P랑 여행을 가면 그냥 아 이게 바로 힐링이지 약간 이런 느낌이면 J랑 여행 가면 이게 바로 알찬 여행이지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 안에 하이라이터 있거든요. 요거까지 코 이렇게 해주고 립 가져오면서 옷도 갈아입고 올게요. 옷을 다 입고 왔어요. 이제 립 바르고 머리 고데기로 피고 나갈 거예요. 립은 디어달리아 페탈 터치 플럼핑 립 벨벳 크림 카라멜. 이걸 그냥 베이스로 발라요. 이거 플럼핑 기능이 있어서 베이스를 사용하면 진짜 좋아요. 플럼핑도 할 겸 이거는 나스 립스틱 졸리 몸에 이런 컬러. 이런 배고파. 팝한 핑크 레드. 입술에 그라데이션 주는 척하면서 거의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이게 진짜 진짜 예쁨. 이건 나스 립글로즈인데 다크 디드스거든요. 이게 진짜 완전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컬러예요. 완전 쿨빛 자주 보라 레드 그런 색. 이거를 이제 안쪽에 이렇게 한 번만 딱 예쁘죠? 그리고 뭐 손에 남은 걸로 볼 한 번 톡톡톡. 도대체 맨날 이럴 거면 볼터치를 왜 하나 싶죠? 근데 볼터치와 또 어우러지는 이 컬러감이 있답니다. 이렇게 하면은 메이크업은 전부 다 끝인데 빨리빨리 머리를 해야 돼요. 머리하기 전에 향수. 향수는 이거 코치 거예요. 코치 오드 투알레 이거입니다. 이거 향 너무 좋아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언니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향이 좋아서 그리고 조금해서 맨날 들고 다녀요. 앞머리 해주고 뒷머리는 그냥 쫙쫙 펴줘요, 저는. 머리 부시시한 것만 안 보이게. 어머, 이거 전원 안 켰네. 그냥 쫙쫙. 이렇게 한쪽, 안 한쪽 해주면 끝! 쉽죠? 저는 이러고 나갈 거예요. 옷도 보여드릴게요. 옷은 제가 요즘 최고로 빠진 강남에 있는 모노블링이라는 옷가게인데 거기가 제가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배송도 한대요. 아무튼 요건데 위아래 투피스니까 이거는 전체샷으로 찍을게요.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마워요. 안녕.
현실이 꿈이고 꿈이 현실 같아. 눈을 뜨고 꿈을 꾸는 것만 같아. 사람들은 이걸 사랑이란 말해. 내겐 낯선 떨림.
하늘과 땅이 서로 뒤바뀐 채 내 맘이 하늘 위를 걷던 그때 어디론가 떨어질 것 같던 내게 누군가 말을 했지. Dreaming.
나나나나나나. 물음표 같은 세상 속에 나는 무얼 찾는 걸까? 나나나나나나. 길고 긴 이 길 끝에 내가 또 내가 서 있을까?
사트로나! 자, 다들 행복하자.
야, 쟤 찍어주자, 쟤. 여러분, 여기다 불꽃놀이 한 거 버리고 가지 마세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기 3층이에요. 여기가 3, 2, 1인데 <laughs> 얘네가 서프라이즈로 준비한 호텔이 3층이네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너도 안녕해줘.
온 세상이 두근대고 있어. 내 맘이 이끄는 대로 자유롭게 날아가고 싶어.
Yeah. 눈앞에 보여진 글씨들이 나를 다 알려줘. One more deeper.